삼십오 년간 뼈 빠지게 일했는데 내 통장엔 고작 삼천팔백만 원. 이대로 살다가는 병원비조차 없어 죽음을 기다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당신도 저처럼 노년에 아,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일하며 한숨만 쉬다 생을 마감할지도 모릅니다. 돈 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돈을 어디에 쓰느냐입니다. 저처럼 평생 일하고 거지꼴이 되지 않으려면 지금 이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노후철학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저는 박정순입니다. 올해 육십육 세, 삼십오 년간 경기도 시흥시의 한 중학교에서 급식 조리사로 일했습니다. 아침 여섯 시부터 무거운 솥을 들고 국을 끓이며 수천 명의 아이들에게 밥을 해주던 나날들. 지금 생각해보면 제 인생의 대부분을 학교 급식실에서 보냈네요. 가끔 학생들이 아줌마, 오늘 카레 맛있어요 하고 엄지를 들어 보일 때마다 그 뿌듯함으로 무거운 솥도 더 가볍게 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은퇴 후 손에 남은 건 통장에 있는 삼천팔백만 원과 지친 몸뿐이었습니다. 국민연금 구십이만 원과 기초연금 삼십만 원으로 한 달을 버텨야 하는 현실이 때론 너무 막막하게 느껴져요. 특히 추운 겨울 난방비 청구서를 볼 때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곤 해요. 지난 겨울엔 난방비를 아끼려고 전기장판 하나로 버텼던 기억이 나네요. 정순 씨는 어떻게 평생 일하고도 그렇게 적게 모았을까? 주변에서 이런 의문을 가질 수도 있겠죠. 지금부터 제가 육십육 년 인생을 살며 가장 크게 후회하는 다섯 가지 지출에 대해 솔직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제 이야기를 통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길 바랍니다. 첫 번째 후회, 딸의 사업을 도우려다 내 노후를 잃었습니다. 퇴직하고 여유가 조금 생기자마자 딸이 세탁소 창업을 하겠다며 연락했어요. 엄마, 일억만 도와줘. 정말 마지막이야. 그 말에 저는 은퇴하자마자 살던 아파트를 팔아 이억 중 일억을 딸에게, 나머지는 월세 보증금과 생활비로 썼습니다. 살던 아파트를 파는 건 정말 쉽지 않은 결정이었어요. 이십칠 년간 살아온 그 집에는 추억이 가득했거든요. 아이들이 자라난 곳, 남편과 함께 보낸 마지막 시간들, 그리고 이웃들과 정을 나눈 소중한 공간이었죠. 부동산에 내놓을 때는 밤새 울었던 기억이 나요. 하지만 딸을 위해서라면 그 정도 희생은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살 날이 얼마나 남았다고 내 노후보다 아이가 중요하다고 생각했죠. 지금의 젊은 세대는 저희보다 훨씬 현명해서 이런 실수를 안 할 수도 있겠지만 저희 세대는 자식을 위한 희생이 당연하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세탁소는 시작도 못했고 딸은 결국 수개월간 연락도 안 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빚에 쫓기고 있었던 거죠. 제가 준 돈은 모두 빚을 갚는 데 사용됐고 세탁소는 꿈도 꾸지 못했습니다. 그 돈을 주고 난 후 저는 갑자기 월세 살림을 시작해야 했어요. 평생 내 집에서 살다가 갑자기 남의 집에서 살게 되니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내 집이 아니라는 현실이 너무 서글펐어요. 월세가 오를까봐 항상 걱정이었고 계약 갱신 시기가 다가올 때마다 밤잠을 설치곤 했죠. 그때 처음으로 저는 자식에게 깊은 상처를 받았어요. 물론 지금은 이해합니다. 젊은 사람들도 어렵고 우리 딸도 나름 최선을 다했겠죠. 그러나 그제야 깨달았어요. 무조건적인 희생은 사랑이 아니라 서로를 망치는 일일 수도 있다는 것을요. 이성적으로 생각해보면 은퇴한 나이에 모든 재산을 자식에게 주는 건 너무나 위험한 일이었어요. 저와 같은 육십 대, 칠십 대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식에게 아니오라고 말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스스로 서게 하는 것이 진정한 부모의 역할이에요. 그게 어쩌면 자식에 대한 더 큰 사랑일 수도 있다는 걸 제가 너무 늦게 알아버렸네요. 두 번째 후회, 체면치레 부조금. 일억, 일억 넘게 썼지만 지금은 쌀값도 아까워요. 여러분은 친구, 친척, 동료의 결혼식이나 장례식에 얼마나 부조하시나요? 저는 정년 퇴직 전까지는 모든 경조사에 빠지지 않고 참석했어요. 받은 만큼 돌려줘야지라는 마음으로 항상 넉넉히 부조금을 냈습니다. 제 동생이 결혼할 때 당시 월급의 절반 가까이를 축의금으로 냈던 기억이 나요. 친구 아들 결혼식에는 오십만 원, 직장 동료 자녀 결혼에는 삼십만 원, 장례식에도 최소 이십만 원은 기본으로 냈습니다. 특히 직장에서는 체면이 중요했어요. 다른 사람들이 얼마를 내는지 슬쩍 살펴보고 그보다 조금 더 내는 게 관례였죠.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시작해 사십 년 가까이 계산해보니 경조사비로만 일억이 훌쩍 넘더군요. 한 달에 한 번씩만 경조사가 있었다고 해도 평균 이십만 원씩 사십 년이면 구천육백만 원이에요. 그런데 수입이 끊긴 은퇴 후에도 초대장은 계속 도착했습니다. 특히 은퇴 첫 해에는 체면 때문에 무리해서 참석했는데 그 결과 겨울철 난방비를 낼 돈이 부족해 담요를 여러 겹 덮고 잠들었던 날들이 있었습니다. 그날 저는 식탁에 앉아 한참을 울었습니다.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지? 싶더군요. 결국 용기를 내어 전화로 불참 의사를 전했는데 놀랍게도 모두 이해해 주었어요. 사람은 돈으로 이어지는 게 아니었습니다. 진심이 전해지면 체면보다 관계가 더 단단해진다는 걸 너무 늦게 알았어요. 지금도 가끔 생일이나 명절에 작은 선물이나 음식을 나눌 뿐이지만 오히려 그 소소한 정이 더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진심은 금액으로 측정되지 않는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됐네요. 여러분, 체면 때문에 무리하지 마세요. 돈보다 진심이 더 오래 갑니다. 나이 들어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부터라도 마음을 나누는 방식을 바꿔보세요. 세 번째 후회, 친구 가족에게 친구 가족에게 빌려준 돈. 여러분, 한 번쯤은 이런 말 들어보셨죠? 이번 달만 도와줘. 다음 달에 꼭 갚을게. 내가 아니면 누구한테 부탁하겠니? 친구 가족끼리 뭘 그래. 저는 이런 말들을 거절하지 못했어요. 평생 정 많게 살아온 우리 세대의 특징일까요? 가까운 사람들의 부탁을 거절하면 관계가 깨질까봐 계약서 하나 없이 돈을 빌려줬습니다. 조카의 학비, 친구의 사업자금, 동생의 전세금. 어느새 제가 빌려준 돈이 삼천만 원을 넘었어요. 당시 제게는 여유가 있었고 오랜 친구의 어려움을 외면할 수 없어 바로 송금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알고 보니 그 돈은 아들의 도박빚을 갚는 데 쓰였다고 해요. 미자는 그 후로 제 연락을 피했고 지금까지 한 번도 만나지 못했습니다. 저 자신을 자책하기도 했어요. 어느 날 밤 저는 작은 노트에 빌려준 사람과 금액을 하나하나 적으며 조용히 눈물을 흘렸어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돈을 빌려준 게 아니라 믿음을 줬던 거였어요. 하지만 그 믿음은 너무 쉽게 무너졌고 결국 저만 남았죠. 돈은 잃어도 괜찮지만 관계까지 잃는 게 더 큰 상처였습니다. 이제 저는 단호히 말합니다. 노후에는 내 돈부터 지켜야 해요. 마음과 돈은 분리해서 관리해야 합니다. 만약 정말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돌려받을 생각 말고 그냥 줄 수 있는 금액만 주세요. 그래야 관계도 지킬 수 있어요. 저는 이제 이런 원칙을 세웠어요. 빌려줄 수 있는 돈은 돌려받지 못해도 내 생활에 지장 없는 금액으로 제한하고 그 이상은 정중히 거절합니다. 비록 단호해졌지만 오히려 주변 사람들이 저를 더 존중해 주는 것 같아요. 세 번째 후회, 건강을 위한 약이 내 몸을 망치고 있었어요. 여러분, 혹시 티비나 홈쇼핑에서 건강기능식품 광고 보실 때 이거 사야겠다 생각하시나요? 저도 그랬어요. 은퇴 후 건강에 대한 걱정이 커졌고 아플 여유가 없다는 생각에 건강기능식품을 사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무릎 통증이 생겼을 때였어요. 병원에 가보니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하더군요. 의사는 적절한 운동과 체중 관리를 권했지만 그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았어요. 그때 티비에서 연골이 재생된다는 광고를 봤습니다. 유명한 배우가 나와서 저도 이건 먹고 무릎 통증이 사라졌어요 라고 말하는데 정말 믿음이 가더라고요. 한 달에 십오만 원. 비싸긴 했지만 건강을 위해서라면 투자해야 한다고 생각했죠. 그 다음엔 눈이 침침해지기 시작했어요. 안과에서는 단순히 노화 현상이라고 했지만 저는 불안했어요. 그때 또 홈쇼핑에서 시력 회복에 좋다는 제품을 봤죠. 의사가 직접 나와서 설명하니 더 신뢰가 갔어요. 그것도 월 십이만 원에 구매했습니다. 혈액순환, 기억력 개선, 면역력 강화, 장 건강.
이런 말만 들으면 지갑을 열었어요. 특히 배우나 의사 선생님이 나와서 광고하면 더 믿음이 갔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그들은 다 돈을 받고 광고하는 거였잖아요. 결국 제 약장은 영양제로 가득 찼고 하루에 열네 알씩 먹었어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눠서요. 매달 오십만 원씩 이 년간 무려 천이백만 원이 영양제로 날아갔습니다. 저에게는 엄청난 금액이었죠. 그 돈이면 노후에 얼마나 든든했을까요? 그런데 갑자기 피로감이 심해지고 속이 좋지 않아 병원에 갔더니 간 수치 이상이 발견됐어요. 의사는 말했습니다. 이 정도면 간이 다칠 수 있어요. 어르신이 드시는 약들 대부분은 음식으로 충분히 섭취 가능한 성분들이에요. 오히려 한꺼번에 많은 보조제를 복용하면 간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았어요. 건강을 위해 먹었던 약들이 오히려 제 몸을 망치고 있었던 거죠. 결국 대부분의 약통을 정리했습니다. 대신 신선한 채소, 적절한 단백질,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매일 산책을 시작했어요. 이제는 약 대신 시장에서 제철 채소와 과일을 사는데 돈을 씁니다. 구청에서 하는 무료 건강검진도 정기적으로 받아요. 이런 방법들이 훨씬 효과적이고 경제적이더라고요. 놀랍게도 몸 상태는 오히려 더 좋아졌습니다. 약이 아니라 삶이 건강을 만들어줍니다. 진짜 건강은 우리 일상 속에 있어요. 필요한 영양제는 의사와 상담 후 꼭 필요한 것만 복용하세요. 홈쇼핑과 광고에 현혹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번째 후회. 근육이 바로 나의 노후 자산입니다. 여러분, 혹시 계단 오르기가 점점 힘들어지고 있진 않으신가요? 혹은 예전에는 쉽게 들 수 있었던 물건이 이제는 무겁게 느껴지진 않나요? 저도 그랬어요. 처음엔 무릎이 아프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근육이 사라지고 있었던 거죠. 저는 평생 중학교 급식실에서 무거운 솥을 들고 서서 일했어요. 그래서 은퇴 후에는 이제 좀 쉬자는 생각으로 거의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티비 보고 가끔 마트에 가는 게 전부였죠. 특히 겨울엔 추워서 더 움직이기 싫었어요. 아파트 엘리베이터가 고장 났을 때는 삼 층인데도 올라가기 힘들어서 이웃집에서 하루 신세를 진 적도 있었습니다. 겨울 어느 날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려 일어나지 못했어요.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다리가 풀려 바닥에 주저앉고 말았죠. 처음엔 단순히 피곤해서 그런가 했는데 삼십 분이 지나도 일어날 수 없었어요. 결국 백십구를 불러 병원에 실려갔습니다. 병원에서 진단받은 건 심각한 근감소증이었습니다. 의사는 충격적인 말을 했어요. 환자분, 근육량이 동년배의 육십 퍼센트 수준밖에 안 됩니다. 지금이라도 운동 안 하시면 이 년 내로 혼자 걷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면 요양원에 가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요양원. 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에 식은땀이 흘렀어요. 우리 동네에 있는 요양원에 한 번 봉사활동 간 적이 있었는데 그곳에서 본 어르신들의 모습이 떠올랐거든요. 침대에 누워만 계시거나 휠체어에 의존하는 분들. 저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았어요. 그때서야 깨달았어요. 건강을 잃으면 돈도 자유도 다 잃게 된다는 걸요. 그래서 저는 마음을 다잡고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오 분 걷기도 힘들었어요. 다리가 후들거리고 숨이 턱까지 차올랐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조금씩 시간을 늘려갔어요. 동네 보건소에서 하는 노인 체조 교실에도 등록했어요. 거기서 만난 문 선생님이 저에게 큰 도움을 주셨어요. 팔십 세인데도 사십 대처럼 건강하신 분이었거든요. 문 선생님은 삼십 년 넘게 매일 아침 체조를 하셨대요. 그분을 보며 나도 할 수 있다는 희망을 얻었습니다. 처음 한 달은 정말 고통스러웠어요. 근육통이 심했고 관절도 아팠죠. 게다가 힘든 운동 후에는 식욕이 폭발해서 평소보다 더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이러다 더 살찌는 게 아닌가 걱정도 됐지만 꾸준히 단백질 섭취와 함께 운동을 이어갔습니다. 공원 산책, 가벼운 스쿼트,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할 수 있는 만큼만 했어요. 매일 조금씩이라도 움직였죠. 봄이 되자 동네 아파트 계단도 도전했어요. 처음엔 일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찼지만 한 달 후엔 삼 층까지 쉬지 않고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허리도 펴졌고 무릎 통증도 많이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달라진 건 자신감이에요. 이제는 혼자서도 장을 보고 버스를 타고 친구들과 여행도 다녀올 수 있어요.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생활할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행복입니다. 저는 이제 확신합니다. 근육은 통장 잔고보다 훨씬 든든한 자산이에요. 넘어지지 않는 것, 간병비가 들지 않는 것, 그게 얼마나 큰 경제적 이득인지 이제 알았어요. 우리 동네의 한 할머니는 넘어져서 고관절이 부러졌는데 수술비만 칠백만 원이 들었대요. 그리고 재활하는데 또 몇백만 원이 들었다고 해요. 결국 자식들에게 손을 벌려야 했죠. 하지만 근육이 튼튼했다면 그런 사고도 예방할 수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매일 십 분씩 걸으세요. 그게 노후를 위한 최고의 투자입니다. 혼자 하기 어렵다면 친구와 함께 시작하는 것도 좋아요. 나이가 많다고 몸이 약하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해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어요. 육십육 세, 내 인생은 지금이 시작입니다. 이제 저는 작은 월세집에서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으로 소박하게 살고 있어요. 남은 삼천팔백만 원은 정말 아껴 쓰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게 우울하고 서글펐어요. 평생 열심히 일했는데 이게 뭐람 싶었죠. 하지만 이제는 마음가짐이 달라졌어요. 가진 것은 적지만 그래도 감사할 일이 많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매일 아침 공원을 산책하고 일주일에 두 번은 보건소 운동 프로그램에 참여해요. 마을 복지관에서는 요리 봉사도 합니다. 제가 삼십오 년간 했던 일이니까요. 얼마 전에는 복지관에서 아이들에게 김치 담그는 법을 가르쳐주는 봉사활동을 했어요. 그때 한 초등학생이 할머니, 이거 우리 학교 급식 김치 맛이랑 똑같아요 라고 말했는데 그 말 한마디가 저를 정말 행복하게 했답니다. 아직도 제가 세상에 필요한 사람이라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딸은 결국 스스로 일어나 안정된 직장에 다니고 있어요. 처음에는 서로 서먹했지만 지금은 관계도 회복됐고 매달 보내오는 오만 원 용돈은 세상 어떤 돈보다 큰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금액이 아니라 마음이 중요하다는 걸 이제야 알았어요. 친구들과는 돈 대신 시간을 나눠요. 함께 걷고 이야기하고 소소한 음식을 나누죠. 체면치레로 낭비했던 그 시간들이 이제는 진짜 우정으로 채워지고 있어요. 얼마 전에는 친구들과 함께 시장에서 재료를 사서 김치를 담갔는데 각자 집에 가져가면서 얼마나 웃고 떠들었는지 몰라요. 돈으로는 살 수 없는 행복이었습니다. 요즘은 귀농한 대학 동창의 텃밭에서 주말마다 일손을 돕고 있어요. 그 대가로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얻어오는데 그게 보약보다 좋더라고요. 흙을 만지고 햇볕을 쬐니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 또 하나 달라진 점은 소비 습관이에요. 이제는 정말 필요한가? 를 세 번 생각한 후에 구매해요. 불필요한 지출이 많이 줄었고 오히려 마음이 더 편해졌습니다. 물건이 주는 행복은 순간이지만 경험이 주는 행복은 오래 간다는 걸 알게 됐어요. 여러분, 저는 후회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감사해요. 이 후회들이 저를 더 지혜롭게 만들었거든요. 지금부터라도 나를 위한 인생을 살기로 했어요. 늦은 게 아니라 이제서야 제대로 살기 시작한 거죠. 노후의 행복은 남이 아닌 나답게 사는 데서 시작된다는 걸 여러분도 꼭 잊지 마세요. 내가 건강해야 모두가 행복합니다. 내 통장을 지켜야 존엄을 지킬 수 있어요. 체면보다는 진심이, 소유보다는 경험이 더 값진 자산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육십육 세, 저는 이제 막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노후를 위해 절대 하지 않는 지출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저도 함께 배우고 성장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더 풍요롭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